What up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최근 들어서 미국 사람들은 중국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자체가 엄청나게 개인주의적으로 가는 거예요. 예전에는 다 글로벌화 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자기 나라를 더 보호하는 그런 정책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미국 사람들이 뽑은 대통령이 바로 예, 트럼프 대통령이죠. 제가 전 영상에서 Shopify store를 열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Shopify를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와, 이 중국이 지금 미국에 가하는 경제적 타격이 엄청나다고 그렇게 보여지더라고요. 예전 비즈니스 모델은 요랬었습니다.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공장에서는 도매점에다가 물건을 납품하죠. 그러면 이 도매점은 다시 소매점, 소매점에다 납품을 합니다. 그럼 이 소매점이 이제 소비자가 소매점에 가서 이렇게 사는 요런 게 바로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이었죠. 그래서 아주 옛날에는 이제 미국이 다 생산도 하고 도매 wholesale도 있고 retailer도 있고 예, customer는 당연히 미국 사람들이니까 요렇게 다 돌아가가지고 전부 다 잘, 비즈니스가 잘 돌아가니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잘 먹고 살았죠. 그러니까 미국 안에서만 이렇게 돈이 잘 돌았던 거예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공장은 중국, 중국으로 점차 제조를 전부 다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서 그래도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미국이 도매점, 소매점, 소비자 해가지고 어쨌든 어쨌든 돌아는 갔어요. 소비자가 원하는 걸 소매점이 캐치해가지고 도매점한테 알려주겠죠. 그러면 이제 도매점이 중국 공장에다가 주문을 하겠죠. 어떻게든 예전에는 이렇게 미국에는 이렇게 돈이 돌아갔었습니다. 근데 온라인, 바로 이 온라인 스토어들이 우후죽순 생기고 난, 난 뒤로부터는 요 비즈니스 모델이 점차 깨지기 시작을 합니다. Shopify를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예, dropshipping이라는 게 요즘, 요즘에 아니죠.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유행을 하더라고요. 예, dropshipping이 뭔지 아십니까? 예, dropshipping. 이 dropshipping은 소비자, 이 소비자가 인터넷 상점으로 들어갑니다. 이 인터넷 상점은 정말 미국에 있는 그냥 그 아무나 개인 아무나 만들 수 있는 예, 상점이에요. 그래서 Shopify에 들어가서 월 이십구 불만 내면은 정말 진입 장벽이 엄청나게 낮죠. 월 이십구 불만 내면은 온라인 스토어를 그냥 하루 만에 만들 수가 있어요. 미국 사는 뭐 백수나 학생이나 주부나 은퇴한 사람이나 뭐 아무나 그냥 인터넷 온라인 스토어를 마구마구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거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요 dropshipping이 기존에 소매점을 하려면은 도매점에서 예, 물건을 사가지고 이제 스톡을 갖다 놓잖아요. 근데 이 스톡을 갖다 놓는 그 자체가 엄청나게 부담입니다. 왜냐면은 어느 정도 돈을 갖고 있어야지 도매점에서 사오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온라인 스토어는 스톡이 단 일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사진만 퍼와가지고 여기다 자신이, 자신이 팔 물건을 올리면 됩니다. 그럼 소비자가 와서 여기 온라인 스토어에서 이제 보겠죠? 그냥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그냥 오더를 하죠. 핸드폰으로 그냥 오더를 합니다. 그럼 오더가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서 바로 그냥 자동적으로 오더를 중국 공장에 오더를 바로 넣어버려요. 그러면 이 중국 공장에서 오더를 단 한 오더를 그냥 미국으로 그냥 바로 쏴줘요. 바로 딜리버리 해버립니다. 이게 바로 dropshipping이에요. 미국에 있는 온라인 스토어에서 스톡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고 오로지 그냥 사진으로만 물건을 파는 거예요, 소비자한테. 그리고 오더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중국 공장에다 주문을 넣어버리면 이 중국 공장에서는 이 온라인 스토어 보내는 일을 온라인 스토어 이름으로 넣어가지고 그냥 바로 소비자한테 물건을 예, 보내버립니다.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어떻게 이 중국 공장에다가 주문을 하느냐. 이거 보니까 알리바바 아시죠? 뭐 몇 년 전부터 그냥 난리 났잖아요. 뭐 중국의 아마존이다 해가지고 뭐 난리 났었는데 이 알리익스프레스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알리익스프레스라는 데를 들어가서 보시면 진짜 막 만들 수 있는 공산품이랑 공산품은 거기에 다 있어요. 전자제품에서부터 의류, 문구류, 그러니까 팔 수 있는 거는 거기에 다 있어요. 이제 먹는 거 빼고는 다 거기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이 알리익스프레스라는 데 가서 자기가 팔 수 있을 만한 물건을 딱 찾아가지고 사진을 뽑아가지고 자기 온라인 스토어에다가 넣습니다. 그러면 이 미국에 있는 이 온라인 스토어 운영하는 사람은 광고를 하게 되죠. 그럼 이 광고를 어디다 하게 되느냐? 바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런 데에서 광고를 하게 됩니다. 지금 뭐 미국 소비자들이 이제 사는 형태가 예전에 이게 아니다, 아니게 되다 보니까 오프라인 소매점이 사라지고 도매점도 사라지는 거예요. 공장은 예전에 사라졌죠. 미국의 manufacturing은 거의, 거의 다 중국으로 넘어간 상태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비즈니스 모델이 이리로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인터넷 상으로 되는 비즈니스들은 호황인 거예요. 인터넷으로 물건을 파는 그런 스토어들은 굉장히 지금 호황입니다. 호황인데 기존에 했던 요 소매점이나 도매점 다 지금 완전 불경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굉장히 불경기죠. 근데 지금 예, dropshipping이라는 거를 지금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중국 사람들이 이걸 본 거예요. 예, dropshipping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그냥 하면 되는구나. 이거를 보니까 요즘에는 또 중국 사람들이 그냥 아마존 계좌를 미국에다가 아마존 계좌를 열어버려요.
아마존 Fulfillment 아십니까? 아마존 Fulfillment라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이 아마존에다가 자신의 물건을 잔뜩, 예, 웨어하우스에다가 잔뜩 보내버려요. 그러면서 아마존에다가 리스트 해가지고 물건을 팔게 되는 시스템인데요. 그러니까 물건만 보내주면은 자기가 아마존에서 리스트를 한 다음에 그거를 광고를 하면은 아마존에서 팔리는 아마존 프라임 멤버들이 사는 것들은 다 아마존에서 알아서 보내주고 거기서 알아서 수수료를 떼서 먹고 나머지는 다 돈을 그 회사 주인한테 바로 넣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아마존 Fulfillment Center가 생기고 난 뒤로서부터는 이제 중국에 있는 공장들이 이제 dropshipping보다 중국 공장들이 바로 그냥 아마존 Fulfillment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냥 중국에서 그냥 물건을 그냥 쏴줘가지고 그냥 아마존 Fulfillment 해가지고 그냥 미국에 그냥 팔아버린 거예요. 지금까지는 아무래도 온라인 스토어가 요 소매점보다는 더 잘 되니까 이제 미국에서 온라인 스토어, 예, dropshipping이 통하긴 통하는데 이제 점차 이것도 중국에 먹히게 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소매점도 없어졌지, 도매점도 없어졌지, 온라인 스토어도 지금, 예, 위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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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잘 되고 있긴 한데 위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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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미국을 지금 먹어버리는 중이에요. 뭐 중국 자본들이 막 엄청 들어와가지고 이제 기존에 비즈니스 하던 사람들이 어려워지는 이유가 거의 다 중국 때문에, 예, 지금 어려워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뽑은 겁니다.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슬로건을 갖고 지금 대통령이 됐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막 중국과 무역 전쟁하면서 싸우고 뭐 그렇고 하고 있는데 정신은 좋은데 트럼프 자체 대통령이 저는 그렇게 똑똑하다고 생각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사는 사람들이 잘 살아야 되는데 똑같아요. 아니, 더 못 살아요. 지금 더 힘들어졌어요. 저는 삼 년 전부터 지금 미친 듯이 힘들거든요. 계속 적자인데 이 소매점 도매점이 계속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미국이 지금 중국 공장을 완전히 막아버릴 수도 없는 거고, 아 그러니까 뭐 미국에서는 뭐 서비스업, 그러니까 뭐 음식점, 학원, 뭐 피트니스 뭐 그런 거 서비스업 쪽으로는 이제 계속 어느 정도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제 그냥 기존 비즈니스, 기존 물건을 파는 비즈니스에 대해서는 중국에 도대체 가격 경쟁력이 없으니까 계속 밀리면서 지금 뭐 소매점, 도매점 지금 막 다 사라지고 있는 실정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이렇게 공부하다가 저도 이제 도매점을 이제 쇼피파이로 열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뭐 이걸 열어봤자 소매점이 지금 망해버려가지고 계속 망하는 추세니까 제가 온라인으로 도매점을 미국 거를 만들어봤자 아 이게 제 생각에는 잘 그렇게 잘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없는 거보다 낫겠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막 탁 반등을 하는 그런 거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지금 생각에는 이 온라인 스토어가 이렇게 있으면서 중국에서 물건을 계속 파는 이 dropshipping이라는 그런 시스템이 돌아가는 상, 상황에서는 온라인 도매점을 내봤자 저는 뭐 그렇게 이득을 그렇게 크게 볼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은 그냥 공장에서 바로 소비자, 소비자한테 이렇게 바로 쏴줘야 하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장이면서 제가 온라인 retail store로 해가지고 바로 소비자로 예, 쏴, 쏴줘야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봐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예, 제가 지금 manufacture and wholesale인데 <laughs> manufacture and retail이 돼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지금 팍팍 듭니다. 온라인 retail store를 만들어 가지고 제가 그냥 옷을 만들어서 그냥 소비자한테 바로 팔아야 되는, 예, 그래야지만 제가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국 사람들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을 뽑은 이유는 중국이라는 나라에서 들어오는 물건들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커서 때문이라고 봐요. 뭐 아시다시피 뭐 제이씨페니도 지금 뭐 거의 다 문 닫을 지경이고, 뭐 메이시스도 문 닫는다 그러고, retail 백화점들마다 그냥 죽는다는 소리를 하고, 포레버 트웬티원 망했죠. 뭐 토이즈알어스 망했죠. 뭐 커다란 retailer들도 계속 망하면서 지금 자그마한 소매점들도 막 미친 듯이 문을 닫고 있어요. 예, 소매점들이 문을 닫으니까 당연히 미국에 있는 도매점들도 막 미친 듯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도매점들이 닫으니까 이제 미국에 있는 manufacturer들이 같이 다 막 줄줄이 계속 문을 닫고 있는 실정이죠. 이렇게 되다 보면은 나중에는 중국이 지금 미국을 예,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위험 요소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American First라고 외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한 표를 더 줘가지고 미국 대통령이 됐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이제 저도 살아야 되니까 제가 생각한 거는 이제 저는 이제 manufacturing을 하고 있으니까 바로 이제 wholesale 같은 거는 retailer가 죽어버려가지고 예, wholesaler가 잘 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저도 중국같이 그냥 바로 소비자한테 파는 형식으로 그렇게 비즈니스 모델을 짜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제가 예전부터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또 실천하기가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제가 retailer를 해본 적도 없기 때문에, 예, 온라인 store도 그렇게 해본 적도 없어가지고. 근데 어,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저도 예, 아 문을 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시죠? 제 영상들은 예, 브이로그입니다. 예, 제 인생에서 제 삶에서 흘러가는 대로 제가 생각하는 것을 예, 영상에 담아가지고 올리는 제 채널이 바로 예, 미쿡아재John인데, 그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요번 주에는 막 이것저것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비즈니스가 왜 안 되는지도 알겠고, 그렇다고 해서 뾰족한 뾰족한 답이 있는 것도 아니라고 예, 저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요즘 어, 요번 주는 굉장히 머리가 아팠어요. 스트레스 받으면 아시죠? 미친 듯이 먹잖아요. 그래서 운동도 안 하고 그냥 뭐 미친 듯이 먹으니까 살만 더 찌는 것 같아요. 뭐 제가 흘러, 흘러가는 대로 살아야죠 뭐. 아, 기생충에서도 이런 대사가 있잖아요. 계획을 짤 필요가 없다고. 예, 계획을 짜는 순간 그 개, 인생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흘러가는 대로는 살되 어쨌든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보는 건 좋잖아요. 거창한 계획은 세우지 않더라도 예, 어느 정도 어떻게 지금 흘러가는지를 보고 흘러가는 대로 살면은 예, 제가 그거에 맞춰서 대응하지 않을까 봅니다. 뭐 오늘도 오! 영상이 완전 뒤죽박죽 막 아무렇게나 막 말하는 예, 미쿡 아재 좌니였는데요. 원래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은 바로 영상 올리잖아요. 근데 제가 어저께 찍어놓은 영상이 없었어요. 예, 지금 출근하자마자 예, 일 잠깐 보고 영상을 계속 찍었습니다. 이제 열 시네요. 제가 이제 편집하고 나면 열한 시쯤 영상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